안녕하세요. 오늘은 11월 19일 헬스 417일차. 예, 비디오 녹화 버튼과 동시에 이거 또 냉장고 소리 나가지고, 여튼 그건 그렇고 오늘은 뭔 얘기를 할까 했는데 오른쪽 발목이 아파요. 이게 가끔 아프다 안 아프다 하는데 아마 런닝머신을 매일 30분씩 해서 그런가. 왜냐면 어제는 가슴 운동이었기 때문에 발을 쓸 일이 없었거든요. 발은 런닝머신밖에 없었는데 오늘 발목이 아파요. 이렇게 까치발 들고 이게 바닥이면 이게 발이에요. 까치발 들고 이렇게 눌렀을 때 발목이 아파요. 여긴 괜찮은데 점점 이렇게 꺾일 때, 이 발목 각도가 이렇게 꺾일 때. 근데 또 헬스장 가면은 낫는 경우가 있어요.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뭐 헬스장까지 가봐야 할 것 같고, 런닝머신은 안 뛰면 뭐 편하죠. 편한데 저희가 내년까지는 매일 30분씩 하는 게 목표였어가지고 뭐 사실 뭐 왕자까지겠죠? 복근까지는 너 오늘 빼먹으면은 뭐 사이클 타야겠죠? 근데 사이클은 숨이 찬다기보다는 다리에 더, 근데 사이클도 되려나 모르겠네. 그나마 다행인 건 오늘 등 운동이라는 거. 제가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스쿼트 할 때 솔직히 하체는 뭐 그렇게 안 힘들거든요. 근데 상체에서 무너져요. 120kg만 짊어져도 무거워. 그리고 120kg 들 때 허리에 살짝 느낌이 오는 느낌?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등 운동할 때 스쿼트 보조 느낌으로 하려고요. 레그 프레스는 꽤 미는데 스쿼트가 그 절반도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등 운동, 최근에 lat pulldown 느낌을 찾아가지고 lat pulldown 재미있긴 한데 그래도 등 자체도 좋지만 스쿼트 보조로 하는 게 지금은 더 땡기기 때문에 그렇게 할게요. 아, 오른쪽 발목이 미치겠네 이거. 어제는 하나도 안 아프다가 자고 일어나니까 약간 느낌이 있었는데 확실히 일어나서 걸으니까 아파요. 아무튼 오늘도 안 다치고 등 폼 롤러 제대로 해주고 운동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